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티비조선 단독 보도로 프로포폴 상습 투약 혐의 정상급 배우의 수사 소식이 보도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배우 유아인으로 밝혀졌습니다. 소속사 측은 관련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은 것은 인정하지만 평소 건강검진이나 시술 등 필요한 경우 외엔 프로포폴을 맞지 않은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실명이 밝혀진 후 유아인 소속사 측은 유아인이 최근 프로포폴 관련해 경찰 조사를 받았다고 밝히며 이와 관련한 모든 조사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있으며 문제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 소명할 예정이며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라고 보도자료를 배포하였습니다. 배우 유아인이 조사를 받게 된 경위에는 향정신성 의약품 유통을 감시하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최근 유아인이 프로포폴을 지나치게 자주 처방받는다는 점을 의심해 경찰에 수사 의뢰를 했고, 서울경찰청은 지난 육 일 마약류 관리 위반 혐의로 유아인을 불러 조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유아인의 체모 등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감정 의뢰하고 출국금지 조치도 함께 내렸습니다. 프로포폴 불법 투약은 현행 마약류 관리법에 따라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될 수 있습니다. 프로포폴 연예인으로 알려진 사람은 박시연, 이승연, 현영, 장미인애 등이 있습니다. 프로포폴 맞는 이유로는 소량을 맞아도 수면 마취가 되고 다른 마취제보다 프로포폴 맞는 이유는 빨리 잠들면서 또 깰 때도 빨리 깨며 프로포폴은 진정제의 일종으로 강력한 마취제입니다. 중추신경 억제 효과가 있어 수면을 촉진하는 역할과 함께 진통제의 역할도 합니다. 프로포폴 사용 방법은 바로 정맥에 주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십 초 만에 바로 효과가 나타나면서 마취가 깨는 것도 다른 전신 마취에 비해 빠른 편입니다. 적당량을 사용하면 큰 문제 없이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이며 쉽고 빠르게 사용이 가능한 약물이라 프로포폴이 이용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효과가 좋고 안전해 오히려 남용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탑 배우 하정우가 약 십 회 프로포폴 혐의로 조사받았고 처음에는 여드름 흉터로 피부과 치료를 받아왔고 레이저 시술과 같은 고통이 수반되는 치료의 경우에는 수면 마취를 한 상태에서 치료를 받기도 했다 라고 밝히며 프로포폴 투약은 어디까지나 치료 목적이었다는 취지의 입장을 고수한 바 있었으나 재판부는 정식 재판에 회부하여 피고인은 지인의 인적사항을 제공하고 의사와 공모해 진료기록부를 거짓 작성하는 등 각 범행의 죄질이 가볍지 않다며 대중의 사랑을 받는 배우로서 범행을 저질러 죄책이 무겁다고 밝혔으나 다만 피부미용 시술 목적 없이 내원해 프로포폴을 투약한 것으로 보이진 않고 진료기록부상 투약량이 실제보다 많이 기재돼 있고 피고인에게 프로포폴 의존성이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며 피고인이 범행을 인정하며 깊이 반성하고 있고 아무 범죄 전력이 없는 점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 후 벌금 천만 원을 구형했습니다. 배우 유아인은 과연 재판 결과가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편 영화계에서는 혹시나 다른 연루된 배우들이 있을까 살얼음판을 걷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